오늘의 큐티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제목, 모든 시험을 말씀으로 이기시다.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사이에는 사백 년이라는 시간적 공백이 있습니다. 이 기간을 암흑기라고도 부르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세례 요한의 등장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메시아의 인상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분명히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알고 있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을 온 인류를 구원하러 오실 분으로 강조하면서 세례 요한을 예수님의 앞길을 예비한 사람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엘리사벳, 사가랴, 시몬, 예수님. 이렇게 누가복음에서는 기도와 성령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이 충만하여 요단강에서 돌아오셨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성령 충만함의 결과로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한 결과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삼 절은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다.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바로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은 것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요단강에서 돌아오셔서 광야에서 사십 일간 성령에 이끌리시면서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에 대한 사복음서 대조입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이 마태복음 사 장, 마가복음 일 장, 누가복음 사 장에 나옵니다. 특이한 것은 예수님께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도 이 땅에서 시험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성령 충만입니다. 예수님은 삶 자체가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사십 일간 성령에 이끌리며 사셨는데 금식을 하셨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심지어 마가복음에서는 들짐승과 함께 계셨고 천사들이 수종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약 성경의 그리스어 번역본 칠십 인역본에서는 히브리 낱말 사탄을 디아볼로스로 옮겼습니다. 이를 개역 한글판 성경에서는 마귀라고 옮깁니다. 디아볼로스는 수다쟁이, 고발자, 헐뜯는 자, 대적을 뜻하고 그 뿌리가 되는 동사는 뒤죽박죽으로 만들다, 서로 갈라지게 하다, 둘로 나누다, 적이 되게 하다를 뜻합니다.
삼 절에 보면 마귀가 첫 번째 시험을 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되게하라. 마귀의 시험에 예수님은 그대로 답을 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하기 힘든 것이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는 순간 우리의 구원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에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고 하였는데 또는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라는 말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가정합니다. 이 유혹은 예수님으로 하여금 자신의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메시아로서 다른 사람의 육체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그의 신적 능력을 사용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마귀의 첫 번째 시험에 예수님은 말씀으로 대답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마귀의 시험은 예수 그리스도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해 사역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것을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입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악을 행하여 유혹에 빠지게 하는 것이지만 성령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하기 위한 하나의 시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이 나옵니다. 예수님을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여주었습니다. 올라가서라는 표현은 공중으로 올라간 것이 암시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의 세 번째 유혹 부분입니다. 이 구절과 병행되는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사 장 팔 절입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육 절에 보면 모든 권위와 영광을 마귀는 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그것이 자신의 것이라고 하며 원하는 자에게 주겠다고 합니다. 이 구절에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라는 말에서 마귀는 세상을 지배하는 자신의 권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확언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결론적으로 엄청난 권위와 영광을 가진 마귀에게 절하면 다 주겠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귀의 두 번째 시험에도 동일하게 성경에 기록된 말씀으로 답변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예수님은 마귀의 계속되는 시험의 질문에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답변합니다. 이것이 해답입니다. 마귀를 이기는 힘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 말씀 속에 거하지 않으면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이 구절에 기록된 바라는 성경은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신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 수단도 사용하라는 어떠한 제한도 거부합니다. 참된 예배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입니다. 구 절에 보면 마귀는 예수님을 또 이끌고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시험을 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나 뛰어내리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만약 뛰어내리면 우리의 구원은 사라집니다. 이 구절에서 마귀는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을 사용하여 예수님께 시험을 하였습니다. 어떠한 행동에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이라고 유혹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경에 있는 말씀으로 답변하십니다. 이 구절과 병행되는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사 장 오 절입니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 구절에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라는 말에서 마귀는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을 사용하여 예수님으로 하여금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자신을 해치는 어떠한 행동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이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그러한 행동을 했다면 사람들은 성전 마당에 운집해서 그를 메시아로 찬양했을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 마귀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켜주겠다고 유혹합니다. 바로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인용하여 예수님을 성전에서 뛰어내리게 유혹한 것입니다. 이 구절은 구약성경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인용하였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십일 절에 보면 그의 사자들이 보호해 줄 것이라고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귀의 세 번째 시험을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인용하였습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이 구절에 이르시되 하였는지라 라고 하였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전에 광야에서 했던 것 같이 행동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해 보이기 위해 하나님께서 기적을 요구하는 시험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얼마 동안을 좋은 기회가 올 때까지 라고 이해할 수도 있는데 유혹은 예수님의 사역 기간 내내 계속될 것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실 때 상황은 최악이었습니다. 육체적으로 사십 일간 금식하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신적인 상태도 힘들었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주목해서 볼 대목은 예수님께서 늘 성령에 이끌리며 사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성령의 충만함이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만이 마귀의 시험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온갖 시험을 마친 마귀는 더 좋은 기회를 노리려고 잠시 동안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여기서 얼마 동안을 좋은 기회가 올 때까지라고 이해할 수도 있는데 유혹은 예수님 사역 기간 내내 계속될 것입니다. 또한 마귀의 유혹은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나에게도 끊임없이 도전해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이겼던 것처럼 내가 먼저 하나님 말씀 위에 서 있어야 하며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 마귀를 대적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모든 유혹을 말씀으로 물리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귀의 시험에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이 사라집니다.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어떠한 시험도 참고 이겨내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